저는 선크림을요, 귀에도 바르거든요. 야외 나가서 두세 시간이 지났어. 덧바르셔야 됩니다. 떡이 돼도 덧바르셔야 됩니다. 자, 이제 더워지기 시작하고 햇살도 강해지니까 선크림으로 피부 관리하는 건 너무너무 중요하거든요. 메이크업보다 훨씬 더 중요합니다. 기본 우리가 스킨 바르고 뭐 로션 바르고 크림을 바르고 난 다음에 선크림을 바르세요. 선크림은 크게 두 가지를 보셔야 하는데요. 하나는 SPF, 이건 자외선 B를 차단하는 능력이고, SPF 같은 경우는 얼굴이 얼마나 검어지느냐, 무슨 기미가 생기느냐 이런 문제예요. 그래서 얼굴이 검어지는 걸 막기 위해서는 SPF가 평소에는 적어도 한 30, 그리고 야외 나갈 때는 SPF가 50 정도 되는 걸 사용해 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것, 자글자글 잔주름, 자외선 A를 차단하는 건 PA라고 적혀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PA2 플러스 정도 괜찮지만 예를 들어 굉장히 햇살이 강한 데 나가서 주름이 안 생기려면 PA3 플러스 이상인 제품을 쓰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현재는 두 가지를 쓰고 있는데요. 하나는 비오레 UV, 또 하나는 니베아인데요. 제가 쓰는 니베아는 이거 SPF 35에 PA3 플러스니까 이건 제가 거의 평소에, 저는 겨울에도 이 니베아 써요. 이유는 이게 워터젤이거든요. 그러니까 저처럼 기름진 얼굴을 가진 분, 기름진 피부를 가진 분들이 선크림 잘못 바르면 더 기름지니까 저는 번들거리지 않아서 되게 좋아요. 저는 선크림을요, 귀에도 바르거든요. 귀도 노화돼요. 그래서 저는 양재천 나갈 때 선크림으로 얼굴, 목, 목 뒤, 귀, 그리고 손등까지 발라요. 그리고 조금 이렇게 바지가 짧아지면 발목에도 바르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비오레 거는 SPF 50에 PA4 플러스, 더 강한 거죠. 그러니까 한여름 되면 더 쓰고요. 자, 그렇게 해서 내가 베이스 바르고 파우더하고 화장을 했다. 그런데 야외 나가서 두세 시간이 지났어. 그럼 선크림 어떻게 할까요? 덧바르셔야 됩니다. 떡이 돼도 덧바르셔야 됩니다. 제가 선크림을 덧바르라고 이야기를 하면 많은 분들이 저 이미 화장 풀로 했는데 여기다 선크림을 더 바르면 피부 상하지 않을까요? 라고 질문을 하시는데요. 조금 지저분하게 먼지가 껴서 피부가 상하는 것보다 이렇게 우리가 선크림을 발라도 한 3시간 정도 지나면 다시 이게 흘러내리고 얇아져서 이 자외선을 차단하는 효과가 줄어들거든요. 그때 선크림을 덧발라서 피부를 보호하는 게 피부 건강에 너무너무 중요해요. 제가 오늘 화장을 하다 보니까요, 저는 뭐 솔직히 화장하기 전 제 피부가 더 좋거든요. 저는 그랬잖아요. 아, 난 예쁘지 않으니까 나 피부로 승부할 거야. 나 머리카락으로 승부할 거야. 30살 이전에는 저희 때는 선크림이 중요하다는 것도 아무도 안 알려줬어요. 그러면서 30살 때 선크림이 중요하다는 걸 제가 알고 거의 30년 가까이 자나깨나 선크림. 제 가장 중요한, 그다음에 가장 효과적인 피부 노하우는 자나깨나 선크림. 어디까지? 귀까지.
자, 많은 분들의 질문이 제가 클렌징을 어떻게 하는지 물어보시네요. 제가 이제 방송이 작기 때문에 클렌징을 엄청 열심히 하는데, 자, 눈은 속눈썹까지 다 클렌징 하고요. 그 다음에 이 클렌징 크림으로 얼굴 문질러서 티슈로 닦아내고, 그리고 물과 함께 폼 클렌저, 이렇게 이중 세안을 철저하게 열심히 하고요. 코 옆은요, 식물나라 비누. 왜냐하면 코 옆은 저는 늘 여드름이 나니까 식물나라 비누로 씻어내고, 그리고 씻자마자 저는 스킨 하기 전에 이 크레오신 용액으로 코, 이마, 턱 여드름 안 나게 그렇게 조절하고 있답니다.